샤방샤방 봄처녀 마음 설레게 하는 화창한 날씨, 무슨 일이 생길 것만 같은데요.
기상, 기상! 운동 가야지.
평화를 깨는 소리.
야, 기상! 일어나! 동이가!
나 어제 TV 보다가 늦게 잤단 말이야.
휴일날 놔둬 쉬게.
그러니까 일찍 일찍 일어나. 이렇게 쉬는 날도 그래야. 어?
알았어.
닦고, 어? 운동하러 가기 편하지.
눈뜨기 무섭게 이 가족이 향한 곳은 나를 따르라. 어머, 이게 무슨 상황이죠?
하나, 둘, 하나,
훌라후프 마니아인 아빠의 반강제적인 아침 운동, 피할 수 없다면 즐기라고 했던가.
하나. 그래, 그렇지. 자, 재밌게 합시다.
누가 우리 아빠 좀 말려주세요.
오!
애물단지를 찾아 들어간 곳, 집안의 곳곳에 떡하니 버티고 있는 훌라후프들.
아유,
어째 사람 수보다 훌라후프 수가 더 많은 거예요.
이게 몇 개예요?
오늘의 애물단지, 바로 이 훌라후프 되겠습니다.
여보, 아직 뭐 설거지하는 거야?
어.
아, 이 사람 설거지 할 게 이렇게 훌라후프 돌려가면서 이렇게 설거지 하면 좋은데 뭐
아, 왜 여기까지 와서 그래? 훌라후프 하면서 어떻게 이거를.
어떻게 해요?
이거 왜 못해? 아, 이거 간단한데.
야, 깨지 마.
응.
이게 퐁퐁물인데.
뭐 퐁퐁 뭐 이렇게, 응? 다 되잖아.
아이고, 잘 되네. 이거 봐. 이거 걸레지르기가 더 힘들다.
응?
이거 다 해봐. 여기 와서 너 해봐.
뭘 뭐.
저 걸려서 못하죠.
어머, 진짜 설거지 하시려고요?
어, 어,
그거 봐, 깨져. 그게 뭐 하는 거야. 이 바닥 좀 봐.
설거지는커녕 일거리를 더 만드셨잖아요.
너 사람 쳐서 안 돼. 저기 공원에 모시고 나가세요.
아버님 이렇게 매일 이렇게 돌리세요?
바뀌고 아니고 저렇게 돌려요. 근데 나는 돌아버리겠어.
싫으시겠어요? 딱 보니까 이렇게 막 바닥에도 뭐 흘리시고.
그러니까 아니 설거지하는 데서 왜 그거를 돌리려고 하냐고. 말이나 되면서 돌아버린다니까.
아내가 투덜대거나 말거나 돌리면 그만, 그야말로 간 큰 남편. 이렇게 가족분들이 싫어하시는데 훌라후프 계속 돌리시는 뭐 이유가 특별히 있을 것 같은데.
예. 예. 제가 몸으로 체험해서 뺀 거기 때문에 지금 제가 한 15kg를 뺐어요.
오! 일남 이녀를 둔 평범한 가장, 살이 불기 시작하면서 함께 불어가는 건 뱃살이요, 늘어가는 건 걱정. 하지만 훌라후프를 만난 후 S라인으로 대변신.
아, 요즘 이거 배가 자꾸 나와서 이거.
세상에 공으로 되는 건 없는 법, 뱃살을 빼기 위한 피나는 노력이 시작되었다. 이 방법 저 방법 동원해본 결과
어? 훌라후프네?
훌라후프와의 운명적인 만남, 너는 내 사랑, 돌릴수록 재미있고 알수록 빠져드는 알 수 없는 매력, 결국 보이는 대로 돌리기 시작한 훌라후프.
응.
이렇게 아저씨는 훌라후프와 백년가약을 맺게 되었답니다.
어.
15kg 감량의 결과 확인 들어갑니다.
이야.
S라인 몸매를 자랑하는 아저씨, 뱃살을 집중 공략한 덕분에 허리가 5인치나 줄었다네요.
이철영 씨 좀 돌려야 되겠는데, 우리?
이렇게 살쪘을 때는 턱걸이 두세 개 하면 끝이었었어요.
그러게 돌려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빼니까 몸이 가벼워지니까 뭐 지금도 뭐 턱걸이 한 15개는 걷더니 뭐 그냥.
S라인뿐만 아니라 건강까지 얻었다는 아저씨. 지나가던 사람들이 부러워할 정도라는데요. 아니, 뭘 보신 거예요? 어머나, 이건 철봉도 아니고 훌라후프도 아니야. 사람들 시선 한 번에 사로잡은 독특한 운동 방법.
<laughs> 이야.
눈을 뗄 수 없는 현란한 기술, 유별난 훌라후프 쇼쇼쇼. 딸과 배드민턴을 치면서도 쉬지 않고 돌아가는 허리, 그야말로 돌리기 본능.
야.
아버지만큼이나 잘 돌리는 딸인데요.
따님도 대단하시네.
네, 부녀지간 정말 보기 좋죠?
야.
와.
근데 아빠가 이제 제가 한꺼번에 던져주기.
아니, 어떻게 한꺼번에.
하나씩 던진다.
어머, 던지는 대로 쏙쏙!
어머.
아들과 아버지 환상의 복식조.
이야.
야, 몇 개예요?
어우.
오.
보고 있으면서도 안 믿겨요.
무슨 돌고래 쇼 보는 것 같아요.
13년간 훌라후프와 이 사랑을 나누다 보면 자연스럽게 터득하는 기술이랍니다.
정말 대단하시다.
대단하시다.
오.
저 어디 기예단으로 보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당신을 훌라후프계의 황제로 임명합니다.
아, 그래도 되겠어요.
네, 세상의 아침 대표 S라인 저도 한번 돌려봤습니다.
김정아 씨도 잘 돌리네.
어때요? 저 잘하죠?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음 반대로 돌리기.
오.
이건 좀 어렵다.
어려워요?
아이고, 힘드네요. 네, 아저씨를 따라 돌리다 보니 어느새 밤. 휴일 저녁에 여유, 어김없이 TV를 사수한 세 모녀.
아까 애들 나와서 하는 거 있었잖아.
휴일의 여유를 뺏어가는 적군의 등장.
또 돌리시나?
아들 왜 여기서 그래?
아, 왜?
아빠 저기 가서 돌려, 저쪽. 아우, 얼쩡거리지 마 여기서.
에이.
저쪽에 가서 혼자 해. 혼자 해 가서.
세 모녀의 구박에 일단 항복.
훌라후프 하자, 나와서. 어?
아우, 공부하는 데 가서 그래.
이야.
아.
중독되셨네, 훌라후프에.
아, 공부하는 데 가서 그래. 이리 와.
아니, 왜 운동도 해야지.
아우, 공부하는 애한테 거기 가서 자꾸 방해야 그거는.
그 공부도 이게 그 훌라후프를 돌리면 엔돌핀이 탁탁 서요.
아니, 그러니까 공부하는 애. 아니, 공부할 때는 그냥 냅둬야지.
모든 게 훌라후프로 통하네요.
그 시도 때도 없이 가서 자기 하고 싶다고 그렇게 하면
그러니까요.
체력은?
아이, 시끄러.
<laughs>
아들 공부 방해죄로 쫓겨난 남편.
쫓겨나시네요.
그래도 훌라후프는 던져주시네요.
훌라후프를 맨 모습이 심상치 않은데요. 혼자 조용한 곳이라도 찾으시는 건가요? 이 좋은 걸 어떻게 혼자 하느냐는 아저씨, 포기란 없다. 오늘은 일주일에 한 번 복지관을 찾는 날, 모두 훌라후프에 푹 빠져 계신데요.
어려워.
보기만큼 쉬운 게 아니에요. 그런데 은근히 중독성은 강하다는 거.
훌라후프에 댄스를 접목한 운동 어찌 즐겁지 아니하리요.
오.
가족들에게 받던 구박일랑 모두 던져버리고 신나게 신나게 아싸. 어머, 아저씨 괜찮으시겠어요? 거봐요, 무리하셨잖아요.
아무래도 상쾌하죠. 땀을 흘리니까.
음악이랑 춤추면서 하니까 되게 안 지루하고 신나고 재밌어요.
가족들도 신나게 함께 했으면 하는 것이 아저씨의 작은 소망.
나와서 과일 먹어라.
아빠 또 돌리고 있어.
응? 아, 신경 쓰지 말고 얼른 앉아서.
냅둬. 돌리게 놔.
어, 그래 나도 먹게.
이런 아빠의 훌라후프 사랑, 딸의 생각은 어떨까요?
안 좋았던 일, 그리고 엄마 아빠한테 하고 싶었던 일 이런 거를 이제 하면서 조금씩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그게 저 혼자 담고 있으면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엄마 아빠한테 신경질적으로 부릴 수 있는 말들을 그때 좋게 좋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기분 좋게 웃으면서. 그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읽어줄게. 최고의 아빠상. 이 사람은 훌라후프로 가정의 건강과 화목을 위해 이 한 몸 바친 바 최고의 아빠상을
이야. 뭐 좀 돌릴만 한데요?
그러게 오늘 당장 사야겠는데요.
수여함. 2009년 4월 11일 가족일보.
오, 감동.
이야.
드디어 마음이 통했나요?
야, 이게 뭐 진짜 너무 기쁘네요. 이게 또 아빠를 또 이렇게 인정해주고 한 가정에서 가장으로서 인정해줬다는 게 참 뭐 최고 기쁘고 여러 아빠들 열심히 가족에게 행복을 안겨줘 주십시오. 이런 거 봤습니다.
훌라후프를 향한 아빠의 열정, 그리고 그 열정을 이해하는 가족이 있기에 우리 가족은 오늘도 행복합니다.
네.
사실 뭐 모든 걸 이렇게 집중해서 하는 건 좋지만 근데 또 너무 빠지면 좀 피해가 될 수도 있는데 저 가족은 아빠를 완전히 이해해 주는 것 같네요, 그래도.
네. 네. 맞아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아내보다 가끔은 더 훌라후프를 사랑하는 것 같아서 네, 살짝 걱정이 되기도 하는데요, 김정아 씨.
그러니까 그건 좀 문제다. 예.
<laughs>
네, 이 아이들 역시요. 아빠에게 제발 공부할 시간을 좀 달라고 하는 정도인 거 보면 이 오늘 소개해드린 우리 집 애물단지는요, 훌라후프가 아니라 아빠 신상철 씨가 아닐까 합니다.
그러니까요. 이 집집마다 뭐 애물단지가 하나씩 있게 마련인데 혹시나 이 집에 자랑하고 싶은 애물단지가 있으신 분들 저희 세상의 아침으로 연락해 주시면 저희가 발빠르게 달려가겠습니다.
네. 그쵸. 네. 네.
김정환 리포터 모시고 갈 거니까요. 애물단지 좀 자랑 좀 해주세요. 네, 잘 봤습니다.
네.